저거는 급경사다 보니까 저희들이 혼자 타기가, 승하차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. 어려운 점이 있고 또 보호자가 있어야지 탈 수 있는데, 새로 만든 차를 보니까는 이 경사가 완만하다 보니까 혼자서도 승하차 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승차감이요, 안락하고 어, 전 기존 차보다 어, 새로 한 차는 그거를 많이 보완을 해서 그러는지 아, 안락감이나 그런 공간, 장애인 휠체어가 약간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많이 돼 있어 가지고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만족합니다.